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혜와 질문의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시선으로 대한민국의 인공지능 AI 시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지금 거대한 AI 혁신의 물결 앞에 서 있습니다. 정부, 기업, 학교 모두 AI 혁신에 주목하고 있으며 동시에 많은 기대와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라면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바라볼까요? 그의 질문과 지혜는 지금 우리에게 더없이 유효합니다. 대한민국은 디지털 뉴딜, AI 국가 전략 등 국가 차원의 대규모 전략을 통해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AI 혁신 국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정부는 AI 연구와 인재 육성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삼성, 네이버 등 대기업은 새로운 AI 서비스와 산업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일터와 일상까지 깊이 스며들어 빠르게 업무 방식과 생활 패턴을 바꾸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더 이상 미래의 꿈이 아닌 직접 체감하는 생활 기술로 다가왔습니다. 사회적 관심도 크게 늘어 챗지피티 같은 대화형 AI, 초중고 AI 코딩 교육, 대학 기업의 AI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적극 도입되고 있습니다. 빠른 변화에 따라 직업의 자동화, 일자리 변화, AI 안전성 등 다양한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소크라테스는 여러분은 에이아이와 함께 살아갈 준비가 정말로 되어 있나요? 변화를 기회와 두려움 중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라고 질문했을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무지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근본적 질문을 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 철학자의 첫걸음임을 강조했습니다. AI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기술이 나와 우리 공동체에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를 묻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로 인한 직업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의 방법은 실천과 노력을 중시합니다. 그는 왜 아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에이아이를 공부하는 것만으로 그치지 말고 실제 업무나 생활에 접목해 직접 활용하고 그 경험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로운 변화입니다. 실제로 한국 사회에서는 AI 실무와 데이터 분석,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근로자와 학생이 늘고 있습니다. 단순 기술 습득을 넘어 에이아이로 어떻게 창의적이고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 본질은 나의 경험을 직접 쌓는 것입니다. AI 시대의 소크라테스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기꺼이 변화에 도전하는 용기입니다. 새로운 시도에서 느끼는 불편함, 시행착오, 실패의 경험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말고 기꺼이 맞이하라는 소크라테스의 조언처럼 초기의 실수와 어려움 속에서 오히려 성장과 기회가 탄생합니다.
여러분은 매일 작은 변화를 시도하면서 실패와 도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AI 시대의 진짜 경쟁력이 됩니다. 소크라테스는 대화와 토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혼자만 AI를 익히려 하기보다 동료 가족팀과 함께 배우고 경험을 나누고 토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논쟁과 대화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와 현실적인 해결책이 나옵니다. AI와 관련된 윤리, 공정성, 개인정보, 책임성 문제도 꼭 생각해야 합니다. AI의 결정이 모두 옳다고 맹신하지 말고 반대로 무조건 두려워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모든 기술은 인간의 가치와 책임을 출발점으로 해야 하며 열린 소통과 꾸준한 질문이 그 바탕입니다. 대한민국은 국가 차원의 윤리적 AI 정책과 사회적 논의를 활발히 펼치며 공공민간이 협력하여 혁신과 안전 모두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공동체의 일원임을 늘 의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을 생각해 봅시다. 처음부터 거창한 목표보다 AI 기초 개념, 데이터 분석 도구, 자동화 시스템 등 작은 부분부터 배우고 실제 업무 생활에 적용해 보세요. 경험 속에서 부족함을 발견하고 그때마다 더 깊이 질문하고 탐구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쌓여 개인의 경쟁력과 사회 전체의 혁신 역량으로 이어집니다. 소크라테스는 노동과 배움, 시도를 통해 삶의 만족을 얻으라고 했습니다. 반복되는 일상과 변화가 두렵겠지만 실천을 통해 나와 조직, 사회의 새 가치를 만들어 보세요. AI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윤리적 딜레마, 인간적 약점, 예측 불가능성도 함께합니다. 이럴수록 질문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어떤 결정이 진정 옳은가? AI의 결과를 무조건 수용해도 되는가? 같은 의문이 더 현명한 사회를 만듭니다. 질문하는 용기, 실천하는 지혜야말로 AI 시대 성공의 핵심입니다. 기술의 주체는 언제나 사람, 바로 여러분임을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도전과 실천이 대한민국 전체의 미래를 바꿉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마음에 새기고 지혜롭고 용기 있게 AI 시대를 헤쳐나가길 소크라테스와 함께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성장과 변화를 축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